세련된 이미지를 갖기 위해서 코 성형수술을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시는데요. 코필러 시술만으로는 코끝을 높이는 데 한계가 있고 필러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필러가 퍼져서 코가 다시 낮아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 없이도 쉽고 빠르게 코가 예뻐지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 새로움, 즐거움을 선사하는 우아피부과 움연구소 노태희 원장입니다. 얼굴의 중심에 있는 코는 전체적인 얼굴 윤곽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입체감 있는 얼굴과 세련된 이미지를 갖기 위해서 코 성형수술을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시는데요. 수술 후 부작용이나 다소 긴 회복 기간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망설이시는 경우 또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 없이도 쉽고 빠르게 코가 예뻐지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코뿌띠 시술 중에는 코필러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많이 받으시는 시술입니다. 하지만 코필러 시술만으로는 코끝을 높이는 데 한계가 있고 필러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필러가 퍼져서 코가 다시 낮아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필러의 단점을 보완하면서 동시에 수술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코프팅인데요. 코프팅은 비주와 콧대에 리프팅실을 삽입해서 콧대를 높이고 콧볼은 모아주고 코끝도 올려주기 때문에 수술 없이도 코 모양을 개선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코프팅, 바비코 그리고 하이코를 시술해 드리고 있는데요. 바비코는 코끝을 높여주는 시술이고 하이코는 콧대를 높이는 시술입니다. 두 시술 다 PDO, 폴리다이옥세논 성분의 실을 사용하는데요. 이 성분의 실은 원래 우리 몸의 장기를 수술할 때 봉합용으로 사용이 된 실로서 체내에서 점차 자연스럽게 분해가 되고 또 오랜 시간 동안 수술방에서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합니다. 한편 코프팅만으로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은 필러를 통해 해결이 가능합니다. 코프팅과 소량의 필러를 함께 시술하시게 되면 필러 단독으로 시술했을 때보다 처음에 모양이 더 오래 유지되는 시너지 효과도 있습니다. 먼저 코끝이 뭉툭해서 좀 더 날렵한 콧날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돌출된 구강 구조로 인해 코 기둥에서 입술로 이어지는 비순각 라인을 개선하시고 싶으신 분, 화살코처럼 코끝만 떨어져 있으신 분들, 그리고 코끝과 콧대 둘 다 낮으신 분들, 혹은 콧대만 높고 코끝은 낮으신 분들도 시술을 받게 되시면 높은 만족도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오똑한 코는 원하시지만 수술은 무서우신 분, 수술 티가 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코 모양을 개선하시고 싶은 분, 그리고 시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길 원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다만 매부리코를 가지신 분의 경우 필러와 바비코를 함께 시술 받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만약 코가 전체적으로 휘어져 있으시다면 코프팅만으로의 교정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짧은 시술 시간, 확실한 코 모양의 개선, 그리고 굉장히 짧은 다운타임이 바로 코프팅의 장점입니다. 하지만 의료진의 경험과 실력에 따라 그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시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버선형 혹은 직선형의 코 모양 자체도 중요하지만 얼굴의 다른 부분과 코의 조화도 절대 그냥 지나칠 수는 없거든요. 일방적으로 콧대만 높아진다면 자칫 상대적으로 이마가 밋밋해 보이거나 혹은 볼이 꺼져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얼굴 전체적인 밸런스와 이목구비의 비율을 고려해서 코프팅만으로도 본연의 미를 살릴 수 있는 맞춤 디자인 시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코프팅이 필요하시다면 숙련된 시술진이 준비되어 있는 저희 우아성형외과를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피부과 움연구소 노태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